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피도 하나대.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피도 하나대. 불을 밝힐게요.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피도 하나대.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피도 하나대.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불을 밝힐게요.
무럭무럭 자라라.
불을 밝힐게요.
이걸로 게임 끝이다.
피도 하나대.
불타는 매운맛을 봐라.
무럭무럭 자라라. 다행이에요.